안녕하십니까. 2024년 8월 23일 오늘 있었던 주식 이슈와 테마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천억 양자기술 R&D 예타 면제. 3천억 규모의 대형 양자과학기술 연구개발 사업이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추진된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양자기술 관련 테마들이 상승했습니다. 테슬라 전기트럭 화재로 도로 폐쇄, 미당국 배터리 위험 조사. 미국 고속도로에 주행 중이던 테슬라 전기트럭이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미 당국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미국 국가교통안전위원회와 캘리포니아 고속순찰대와 함께 지난 19일 날 캘리포니아 북부 지역의 한 고속도로에서 일어난 화재에 대해서 테슬라 전기트럭에 대한 안전조사를 개시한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열폭주 관련 테마들이 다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대왕고래 탐사 시추 준비 순항 중 싱가포르 기업과 보급선 계약 체결. 정부가 동해의 심해가스전 개발 사업인 대왕고래 프로젝트 탐사 시추를 위해서 보급선 용선 용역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석유공사가 계약한 회사는 싱가포르 기업인 이스턴 내비게이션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대왕고래 관련 테마들이 관심을 받았습니다. 해리스 열흘간 후원자 바이든의 15개월 후원자보다 많아서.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이 대선 후보직에서 사퇴한 시점부터 열흘간 새 후보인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에 기부한 후원자 수가 15개월간 바이든 대통령 후원자 수보다 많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에 따라서 해리스 관련 테마들도 관심을 받았습니다. 오늘의 관심 종목은, 추천 종목은 GS글로벌입니다. 적당히 올라가고 있고 GS글로벌은 동해 유전 대왕고래 프로젝트와 관련된 기업입니다. 대왕고래 프로젝트의 대표주는 화성밸브지만 GS글로벌도 관심을 받을 만한 가격, 충분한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 있었던 주식 이슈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시스 잇따른 전기차 화재 대란 속에서 배터리 전공정 비전검사 핵심 기술이 부각받았습니다. 현대 에버다임, 트럼프의 우크라이나 종전 발언과 함께 재건 기대감이 있습니다. 이닉스, 테슬라 전기트럭 현재 화재 조사에 대해서 화재 예방기술 부각에 따라 상승했습니다. 유한양행, 렉라자 미국 FDA 승인에 따라 상승했습니다. 미래 ING, 큰 폭의 실적 개선과 자산가치 부각이 있습니다. 클래시스, 이루다 합병 시너지 기대감에 따라 상승했습니다. 삼성카드, 카드업계 1위에 다가서고 있다고 합니다. 52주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KCS, 양자기술, R&D 예타 면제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한화갤러리, 한화 3남인 김동선의 자사주 544억 원 공개 매수에 따라 상승했습니다. 한선 엔지니어링, 대왕고래 탐사 시추 보급선 계약에 따라 상승했습니다. 미래에셋증권, 밸류업 계획 발표에 따라 상승했습니다. 화성밸브, 동해가스전 탐사 시추 보급선 계약에 따라 대왕고래 관련 테마로 상승했습니다. 오늘 거래대금이 높았던 종목입니다. 유한양행, 폐암 치료제, 렉라자가 FDA 승인받았다는 소식에 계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바이오, 해리스 테마주이며 대마 테마주입니다. 알테오젠, 히알루로니다 제조법이 미국 특허 등록에 따라서 상승했습니다. 이닉스, 열폭주 테마주입니다. 이상이 오늘 있었던 주요 이슈와 테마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